자, 천구십오 번은요. 서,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삼의 배수의 개수를 A, 사의 배수의 개수를 B라고 한다. 이게 문제예요. 자, 그러면 삼의 배수는 뭐라고요? 자릿수의 합이 삼의 배수. 그 다음 사의 배수는 끝 두 자리가 사의 배수예요. 됐나요? 자, 그랬을 때 일 단계, 이 단계를 구해보는데요. 자, 일 단계부터 갈게요. 삼의 배수, 그럼 자릿수, 네 자리의 합이 삼의 배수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가장 작은 거 구한다고 한들 합이 삼이 나오는 경우는 있다, 없다? 없다. 합이 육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, 없다? 없다. 자, 삼 번 합이 몇이 나오는 경우를 찾아보겠다. 구가 나오는 경우를 찾아보겠다. 합이 구가 나오려고 하면 일, 이, 삼, 육이 있을 수 있겠죠? 됐어요? 자, 일단 개수만 먼저 찾을게요. 그 다음에 사 번 합이 십이가 나오는 거 찾아봅시다. 십이가 나오는 거는 뭐 더 이상 없겠네요. 왜냐면 제일 큰 거 갖고 갔으니까. 그쵸? 그 다음 합이 십오 나오는 거. 일, 이, 그 다음 사, 오. 그 다음 어, 십이 나오는 거 있네요. 이게 십이네요. 그쵸? 어, 십이라고 생각했어요. 일, 이, 사, 오. 그 다음에 합이 십오가 나오는 거. 일, 삼, 오, 육. 그 다음 여기서 이, 삼, 사, 육. 그쵸? 그 다음 합이 십팔이 되는 경우. 여기는 삼, 사, 오, 육. 더 이상 큰 거 나올 수 없어요. 왜냐, 가장 큰 수인 삼, 사, 오, 육을 다 더했을 때 결과물이 십팔인 거니까요. 그러면 지금 이 각각의 경우 얘네 가지고 자연수를 만들 건데요. 지금 잘 보면 얘로 가지고 자연수 만드는 거 사 팩, 얘도 사 팩, 얘도 사 팩, 얘도 사 팩.
얘도 사 팩인 거 볼 수 있어요. 즉, 사 팩이 몇 개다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니까 사 팩은 이십사죠? 이십사 곱하기 오는 백이십. 이게 바로 A가 된다. 그 다음에 이 단계 볼게요. 자, 이 단계 끝에 자리가 사의 배수래요. 그럼 사의 배수 되는 거 찾아볼게요. 십이, 십사 안 되고, 아, 십이, 십육, 그 다음 이십 안 되고, 이십사, 삼십이, 삼십육, 그 다음 오십이, 오십육, 육십사. 지금 몇 가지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총 몇 가지다? 여덟 가지다. 자, 그럼 얘네가 이 뒤에 올 건데, 자, 앞에 몇 자리? 여기에 올 것들은 이미 고정이에요. 누구가? 얘네가 이 뒷자리로 올 거다. 그럼 이 자리는 나머지 네 개의 숫자 중에서 두 가지를 골라내면 된다. 즉, 사 곱하기 삼이 십이인 거죠. 그게 몇 가지다? 총 여덟 가지다. 따라서 구십육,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죠. 됐어요? 따라서 A 더하기 B는 백이십 더하기 구십육 해서 이백십육이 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. 땡, 땡, 일, 이, 땡, 땡, 일, 육 전부 다 해도 얘가 지금 사 피 이죠. 얘네도 전부 다 사 피 이가 나온다는 거예요. 알겠죠?